9752분의 개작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토크 맛집 포청천입니다. 포청천입니다. 네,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지난번 상반기 취업시장에서 최종 탈락하지 않았습니까? 제가 그 회사가 이제 거의 이제 블라디미르 마냥 제 피를 이제 세 통이나 빨아 처먹고 저를 갖다 버렸는데, 제가 이 과정을 겪으면서 느낀 점이 세 가지가 있는데 요거를 이제 우리 여러분들한테 한번 공유를 해볼까 합니다. 첫 번째, 말이 최종이지 최종부터 시작이다. 이 최종 면접에 갔다고 아 이제 거의 다 붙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 진짜 오산 중에 오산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지금 우리나라가 망했지 않습니까? 너는 뭔데 나라 망했다 그러냐 뭐 이렇게 또 시비 터시는 분들 있을 것 같은데 들어오세요. 나 지금 눈에 뵈는 거 없습니다.
싸움 잘합니다.
적어도 우리 취준생들 입장에서는 이거는 망한 나라야. 말이 됩니까? 일자리는 없고 지금 사람들은 넘쳐나죠. 이러다 보니까 또 고인물 썩은 물들, 진짜 말도 안 되는 인간들, 진짜 이 알토란 같은 인간들이 남는다고. 최종 면접으로 갈수록 명목상의 경쟁률은 점점 줄어듭니다. 근데 갈수록 정말 이 막걸리로 따지면은 맨 밑에 남은 이 농축액들, 진액 있잖아요, 진액. 그 진액들 간의 그 싸움에서 내가 뽑히기가 정말로 힘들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명목상의 경쟁률이 줄어들었다고 혼자 막 물구나무 서서 박수치고 이러면서 좋아할 게 아니란 말이야. 정말 이 알토란 같은 이 빠꾸미 고인물 썩은 물들을 내가 이길 수 있는 전략, 진짜 칼을 갈아서 준비하지 않는 이상은 정말 힘듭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내가 이게 가장 후회되는 거예요. 가장 후회되는 거. 정말 간절하게 보셔야 돼요. 이 간절함이 뭐냐? 정말 막 가가지고 저는 진짜 할 수 있습니다. 야! 야! 이게 간절한 게 아니란 말이야. 이 간절함이라는 거는 나한테 들어온 질문이 마지막일 수도 있다는 거. 그런 마음가짐으로 답변을 하셔야 돼요. 저가 이제 면접 준비를 하면서 막 이런저런 유튜브도 찾아보고 면접 스터디도 많이 하고 엄청나게 열심히 준비를 하면서 제가 내렸던 결론은 이거예요. 말을 너무 많이 하면 떨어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면접에 가면서 정말 준비를 많이 했어요. 그 회사가 그 어플리케이션을 운영을 하고 있었거든요. 이 어플리케이션의 개선점, 지금 잘 되고 있는 거, 그리고 안 되고 있는 거, 그러면 이걸 개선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개선점을 제시하는 데 있어서 내 경험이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 그리고 경쟁사들은 어떻게 하고 있는지, 경쟁사 앱들까지 제가 다 다운받아서 다 분석해서 그러고 면접장 갔는데 뭐 물어본 줄 아십니까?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그 앱 평점 몇 점이냐고 물어봤어요. 자, 제 잘못이죠. 제 잘못입니다. 제가 그 부분까지 조사를 안 한 것도 제 잘못입니다. 그런데 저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아, 설마 이거 하나 가지고 날 떨어뜨리겠어? 그러니까 나는 말을 많이 하면 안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잖아요. 그거랑 이제 합쳐져서 제가 그냥 빠르게, 아, 내가 모르는 것을 그냥 인정하자. 구구절절하게 변명 늘어놓지 말고 깔끔하게 인정하고 다음 질문에서 잘하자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뭘 했냐면, 아, 죄송합니다. 제가 그 부분까지는 미처 조사를 하지 못했습니다. 라고 하고 간결하게 끝냈어요. 자, 그러고 나서 그 뒤에 제가 준비해갔던 그 어떤 직무적인 여러 질문들 저한테 들어왔을까요? 저한테 들어왔을 것 같아요? 들어왔으면 내가 여기 있겠냐? 지금 거기 회사 다니면서 즐겜하면서 지금 돈 쓰면서 flex하고 다니지? 그 사람들은요, 나를 떨어뜨리고 싶어서 아주 안달이 난 사람들이야. 설마 그거 갖고 떨어뜨리겠어? 떨어뜨린다니까요, 여러분. 왜? 왜? Why? 왜? Why? 나라가 망했잖아. 나라가 망했잖아. 지원자들이 너무 많아. 나 같은 거 그냥 하나 버려도 너무 많다고. 그러니까 나는 그때 어떻게 했어야 돼? 제가 그 간절함을 가지고 있었다면 그때 어떻게 했었어야 됐을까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그 부분까지는 조사하지 못했지만 이 앱의 어떤 다른 방향성에 대해서 제가 많은 조사를 했습니다. 혹시 그거에 대해서 조금만 간략하게 말씀드려도 괜찮겠습니까? 라고 말을 했었어야겠지. 내가 이게 가장 후회되는 거예요. 가장 후회되는 거. 물론 거기서 아, 됐습니다. 끄지세요. 이렇게 했을 수도 있겠지. 그치만 적어도 내가 이 부분에 대해서 조사했다는 것을 어필은 할 수 있었겠지. 그리고 기회를 한 번 더 얻을 수도 있었겠지. 구질구질하지 않은 선에서 어느 정도의 간절함, 아, 내가 이거는 준비 못했지만 정말 많은 걸 준비했다는 거를 어필을 한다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아쉬움이 들어요. 자, 내가 정답이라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 말 들으시고 또 면접 가신 다음에 구질구질하게 면접관한테 또 매달리다가 면접 떨어지고 또 나 암살한다고 오지 마시고 그냥 내가 개인적으로 후회된다는 거니까 그렇게 참고하세요. 아시겠어요? 그렇다면 여러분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전국의 취준생 여러분 정말 힘내시고 진짜 같이 이 개같은 시기 우리 똘똘 뭉쳐서 단합해서 한번 잘 한번 이겨내 봅시다. 저는 포청천이었고요. 다음에는 더 재미있는 얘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포청천이었습니다.